어, 어떤 부분이지?
그녀는 어째서인지.
그녀는, 아, 그녀는 어째서인지 자신의 몸이 잘려나간 것에 상당히 놀라인, 놀라있는 듯이 보인다만.
그것은 당신의 주관적 감상에 지나지 않습니다만, 카론님.
악마와의 계약에는 대가가 따른, 따른다는 것. 그녀는 그것을 제대로 알고 있었나?
이봐, 이봐, 이봐. 대가 따르잖아. 게다가 애 팔 없어졌는데 피아노 어떻게 쳐? 어? 어떻게 해? 그 피아노는 그 밟는 것도 필요한데 다리도 없고, 어? 어쩔 거야? 저는 그녀에게 악마를 소개해준 것뿐이므로 뭐라고도.
뭐, 웃기지 마라. 그런 걸로 변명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
<laughs> 카펠린도 예상했죠? 어, 나도 그럴 것 같더라. 대가 필요하지. 그럼 그렇지.
이 소녀의 소원에 담겨있던 것은 자신의 목숨을 건 경솔하고 추악한 욕망이었음이 아니었는가라고 묻고 있는 거다.
진정해주세요. 저는 그저 진실만을 말하고 있을 것, 있는 것뿐입니다. 노엘님과 카론님의 사이에 계약이 성립되었다. 그렇기에 당신은 사장을, 아, 사장을 죽이고 노엘님의 손발을 빼앗았다. 그곳에 악마로서 잘못된 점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만.
내가 누구와 어떤 계약을 맺을지는 나의 이념에 따라 내가 정하는 것. 너나 러셀이 악마의 계약을 이용하고 있는 것이 내 귀에 들어오지 않았으리라고도 생각하는 건가? <clears throat> 너희들의 사정 따위로 간단히 악마들을 불러내지 마라. 이 소녀도 러셀의 짓이겠지.
애초에 천사하고 계약해도 대가, 대가가 따르는데 악마랑 뭐 대가가 없겠냐고요. 그러게. <laughs> 시장님과의 이야기는 시장님에게 직접 해주시죠. 더, 어머, 도, 도와, 저, 어머, 이건 정말 죄송했습니다. 이미 사망하셨으리라 생각했었습니다만 그 상태로는 상당히 괴로우실 터 제가 지금 편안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어우야, 어우야, 저거 어떡해. 어, 어째서 도대체 뭐가? 안녕히 가십시오, 노엘님. 그, 그만 도와. 으아. 어, 어떡해. 아래 바단가 봐. 첨벙 소리 났어. 강인가 바단가?
그럼 카론님 수고하셨습니다. 만일 다시금 소환을 할 일이 생기게 된다면 부디.
너도 러셀도 그렇게 악마를 우습게 보다가는 언젠가 큰 코 다치게 될 터.
<laughs> 충고 감사드립니다. 안 돼, 저 여자의 주인공인 것 같은데 죽으면 나 게임 어떡하라고. <laughs> 어, 야, 근데 너무 잔인하다. 양팔 양다리 자르고 물속에 빠뜨렸어. 어떻게 이런. 도와줘. 죽는 건 싫어. 괴로운 것도 싫어. 노엘님께서는 악마와의 계약으로 사람을 죽인 살인자이므로 스스로가 한 일을 생각해 보신다면 그 괴로움 또한 당연한 것. 그저 기념식전 연주자가 되고 싶었을 뿐. 당신도 스테라 스테이지도 시자, 음, 스테라 스테이지의 사장이 나쁜 인간이라며.
<clears throat> 아, 정말이지 근사하군. 그런 이유로 사람을 죽이기를 원할 줄이야. 결국 살인의 대가가 너의 영혼인 것을.
이제 악마가 뭔가 하겠죠. 글쎄 어떻게 될까? 떠내려가다 누가 도와줄 수도 있잖아. 그런 대가가 있다는 말 듣지 못했어요.
사람을 죽여놓고는 변명인가? 자네는 정말이지 이기적이군, 노엘 양.
그것은 그렇게 기념식전 연주자가 되고 싶었던 거야? 그렇게 다음에는 나를 죽이고 기념식전 연주자가 될 생각이었지? 그런 생각 따위 저는 그저 구해줬으면 할 뿐이에요. 이런 아픈 건 싫어. 구해줘. 살려줘. 누군가. 아, 꾸, 꿈? 어? 여기 어디야? 이, 이곳은, 저, 저는 도대체... 어, 팔 없어, 얘. 요 옆에 옷 봐요. 팔 묶여있어. 팔 있는 데가.
와,
파, 팔이 없어? 어, 어째서? 어, 아, 아니요. 기억하고 있어요. 저는 분명 폐쇄된 빌딩에서 악마와의 계약을 하고 그리고 양손과 양발을... 어라? 그럼 이 발은... 응? 발 있어?
응? 어? 발 있다! 섰는데? 어라? 어째서인지 발은 있습니다만 상당한 위화감이. 이건 설마 의족? 뭐 위화감이 들면은 뭐. 그렇다면 이건 어째서? 잘 보니 드레스도 깨끗한 것으로 바뀌어 있고 애초에 드레스가 딴 걸로 바뀌어 있는데?
<laughs>
애초에 저는 어째서 이런 장소에? 어, 아, 세이브 할 수 있네. 세이브. Good. 오케이. 자, 그러면 나가볼, 응? 왜? 아! 아이고야, 아파라. 으, 이거 제대로 걷기 위해서는 요령이 필요하겠는데요. 어, 어라, 잠시 기다려주세요. 이, 이거 어떻게 일어나야 하는 거죠? 아, 맞다. 팔이 없지.
양팔이 없으니 균형 감각 잡는 것도 힘들겠네요.
그러게요. 게다가 일어날 때도 짚고 일어날 수가 없네요. 어떻게 일어나지?
내가 가마!
나도 갈게!
근데 갈 수 없어.
하, 하, 어떻게든 일어났네요. 넘어질 때마다 이런 벽과 전신을 통해 숨을 헐떡이며 일어나야만 하는 건가요? 아, 벽에 기대서 일어났구나. 저런.
어.
의족, 의족은 주고 의수는 안 주네요. 어떤 놈일까요, 대체? 그러게. 아무튼. 어, 부엌은 한동안 쓰이지 않은 듯하다. 부엌은 한동안 쓰이지 않은 듯하다. 냉장고이다. 전기는 통해인 듯하나 열리진 않는다. 응? 냉장고에 저, 열쇠라도 걸려있어?
아니면 팔이 없어서 못 여는 건가?
아, 그렇구나. 열 수가 없네. 진짜 팔이 없구나. 몸으로 밀어봐도 안 열리나 보네. 어떡해.
이빨로 건 힘들겠죠?
입으로 하면 이빨 상당히 아플걸요. <laughs>
아.
내가, <laughs> 카펠님, 내가 가서 너를 일으켜 세워주고 널 업어주고 밥을 먹여주고 옷을 사다 주고 옷을 입혀주고 목욕도 시켜주고 걷기 연습도 시켜주고 그렇게 되면 변태로 잡혀갑니다. 여러분, 하지 맙시다.
기자.
<laughs> 삐보 삐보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삐용삐용인가? 아무튼. 으, 넘어지지 않도록 걷는 게 최선이네요. 에, 그건 그렇고 그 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이곳은 어디인지 알 수가 없고, 어... 하지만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도 아직 살아있다니, 거기에 의족까지 붙어있다는 것은 누군가가 도와주었다는 건가요? 하지만 누가, 어떻게?
글쎄. 가장 가능성 높은 건 악마가 도와줬거나 아니면 뭐 이제 뭐 바다나 강에 흘러 흘러 가다 보니 누군가에게 있어서 구해졌다 뭐 이런 느낌?
음.
에, 로커지만 안을 조사할 순 없다. 맞네. 팔이 없어서 못 여는 거네 이거. 와, 피아노 있어. 어, 마음 아파. 그래서 조사는 해야겠지? 미안! 낡은 피아노이다. 노엘은 소리, 소리의 상태를 아, 아. 무의식적으로 건반에 손을 뻗어보려 했으나 그것을 할 수 없음을 눈치챘다. 어, 어, 마음 아파. 이제 바깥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오, 그림 봐. 그림 되게 뭐라 그러지? 특이하다.
와우.
익숙치 않는 것들만 보이네요. 음, 지도. 에, 북쪽 슬럼가는 현재 지어서 주택과 관광의 언덕이 있다고 그러고요. 남쪽 슬럼가에는 소악마 상점과 분수광장이 있다고 그럽니다. 소악마 상점 한번 가보고 싶네. 아니, 일상생활이 힘든 사람을 도와준다는데 변태라니요. 거기에 사심이 들어가 있는 게 뻔히 보이니까 그러지. 아무튼 이야기를 좀 저기요. 음.
음, 음.
이쪽을 수상하게 쳐다볼 뿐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다. 하긴 여기 슬럼가라며. 그러면은 그 뭐랄까 이 상대적으로 좀 이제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인데 저렇게 고급스러운 옷 입고 막 돌아다니고 있으면 팔 없이 수상하지 않겠어? 오스님이 생각해봐요. 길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팔 없는 뭔가 막 귀족 같은 옷 입고 있는 아가씨 필 나는 여자가 이렇게 가다가 자기한테 말을 걸려고 그래. 대답하겠어?
음, 바로 대답해야겠네요.
아, 이쁘니까? <laughs>
하하하.
아, 이런 남자들이란 챗. 음. 이쪽을 수상하게 쳐다볼 뿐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분위기는 아니다. 여전히 아니군. 안 되겠어요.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만한 사람은 안 보이네요. 의족으로 걸어다니는 것에도 상당히 지쳐버렸고 일단은 돌아가도록 할까요? 음. 시키는 대로 고분고분히 해야지. 이렇게 들어가던가? 아, 맞네. 집! 일단 아유, 로커 또 클릭했어. 세이브 육에다가 오케이. 자, 그럼 다시 안으로. 어? 어?
흠.
저 까무잡잡한 뒤태는?
어서 와라. 눈이 떠진 모양이군.
어? 다, 당신은... 아, 깜짝아.
뭐, 진정하도록 해라. 대악마는 무의미한 살생은 하지 않으니까.
그, 그래도 내 팔다리 잘랐잖아!
아, 기, 기억하고 있다고요. 저는 당신에게 양발과 양손을 자, 잘도, 잘도.
음, 역시나 그런 반응이 나오는 건가? 하, 뭐 무리도 아니겠지. 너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듯 하니까 말이다.
뭔가 카론 눈 감으니까 그냥 까맣게밖에 안 보여, 얼굴이. <laughs>
하지만 네가 그렇게 되어버린 것은 그 누구의 탓도 아닌 틀림없는 자신의 경솔함 탓이다.
뭐, 뭐라고요? 그렇게까지 말씀하신다면 우선 설명이란 걸 해주시죠. 여기는 어디죠? 그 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이 상황은 도대체 어떻게 되어버린 거죠?
<clears throat> 후.
<laughs>
<clears throat> 알았다, 알았어. 흥분하면 상처가 벌어질 테니 알고 싶은 것이 있다면 알려줄 테니 얌전히 있어라, 꼬맹이.
참, 카론이 대사가 생각보다 많네요. <laughs> 뭔가 말 없을 것 같은 캐릭터였는데 일러스트 왔을 땐.
나도 내 캐릭터가 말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말이지. 어차피 그 이상 이럴 것도 없을 테지. 즉, 초조한, 초조할 이유 또한 없을 터.
뭐 팔이 없으니 어차피 피아노는 못 친다 이거야? 에, 여기는 어디? 이곳은 어디? 애초에 이곳은 어디인 거죠?
시내 슬럼구, 그곳에 비어있는 집이지. 주민도 없는가 하면 누군가가 들어올 염려 또한 없다.
스, 슬럼가? 그런 장소 교과서로밖에 본 적 없어요. 우와, 역시 아가씨다. 공주님이야. 어째서 그런 장소에 제가...
너는 악마와 계약을 한 범죄자이니 병원으로 데려가게 되면 그대로 경찰에게 끌려가게 될 테지. 이 정도의 상처를 넘어졌다 정도로 넘길 수 있을 리가 없으니 말이지.
하긴 팔다리 잘려가지고 어머 넘어져서 이렇게 됐어요. 에헷 이럴 순 없잖아. 아무리 봐도 이상하지. 게다가 악마라는 게 있다는 걸 알고 있는 세상이니까 바로 눈치채겠지.
라고 해서 <clears throat> 양발 양손을 잃은 사람을 길 한가운데 놔둘 수도 없는 노릇 아닌가. 그리고 예쁘니까 기잡할 거다.
응! 그쪽! 뭔가 그쪽이 더 논리적이야. 설득력 있어. 어... 에... 폐쇄된 빌딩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그때의 일, 폐쇄된 빌딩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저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주세요.
너는 폐쇄된 건물에서 십일화 바로우지 시장의 비서가 말하는 대로 나라는 악마를 소환해 그리고 살인을 원했다.
아, 저, 저,
그러나 너는 악마와의 계약이란 것이 어떤 것인지도 모른 채 가벼운 마음으로 해버렸다는 것이지. 어, 맞나?
조금 중간 넘어, 중간 넘기셨는데 괜찮습니다.
<laughs>
여기야, 여기. 괜찮아. 잡았어. 내가 지금 잡았어. 어. 뭐 그전엔 별 얘기 없었어요. 그 중에 있어서는 괴로운 현실 또한 있을 테 모르니까 각오해라라는 예, 정도의 얘기밖에 없었습니다. 괜찮아요. 어, 어떤 것이라는 건,
알겠나? 악마와의 계약이라는 건 결코 공짜가 아니다. 계약자는 반드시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면 안 되지. 악마가 무엇을 대상으로서 빼앗을지 그것은 전부 악마 스스로가 정하지.
그것은 즉 저의 양손, 양발은 악마와의 계약을, 계약의 대상으로서 지불된 것이라는? 그건 이상하지 않나요? 그게 저는 기념식전 연주자가 되기 위해서 당신과 계약을 한 거라고요. 대가가 이래서는 기념식전 연주자는 둘째치고 피아노를 조차, 피아노조차 치지 못하는 걸요. 계약과는 다르잖아요.
너의 소원은 스케라 스테이지의 사장을 죽이는 것이었지. 기념식전 어쩌고는 살인의 이유는 되더라도 계약은 아니지 않나?
넘어,
기념식전 연주자가 되기 위해, 아, 아닌가?
<laughs>
으아.
아, 넘어졌는데 우연히 거기에 작두랑 칼날이 있어서 거기에 팔다리가 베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라고 해서 믿을 사람이 있을 리가 없잖아. <laughs>
한 명도 없겠죠. 진짜 순진하지 않고서야.
그니까.
<clears throat> 기념식전 연주자가 되기 위해 양발 양손을 잃게 된다. 그 모순된 결말이 마음에 들었기에 너와의 계약을 해준 것 아닌가. <clears throat> 아, 이야기가 다르다던가 미리 말을 하라던가 그런 말을 하지 말라고. 악마와의 계약은 악마가 일방적으로 정하는 것이 절대적인 것이니까. 그리고 네가 다쳐야 내가 기잡을 할 수 있지 않겠나?
응? 와, 되게 근데 일방적이다, 진짜. 어, 어.
악마와의 계약은 돈이 아닌 영혼으로 하는 것이다. 악마는 그만큼 인간에게 있어서 위험한 존재. <clears throat> 어우, 소환만 한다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이루어지는 그런 팔자 좋은 마법이 아니야.
생각보다 기. 그리고 노엘은 정확하게 그런 팔자 좋은 마법이라 생각을 했죠. 대가 따위 있을지도 모르고.
<laughs> 너는 그것을 모른 채로 계약을 했다. 알겠나? 그렇기에 십이라는 자신의, 자신이 계약을 하는 것이 아닌 너를 끌어들여 너에게 계약을 시킨 것이지, 바보.
으, 크흑.
게다가 너 어째서 그런 장소에 있었지? 바로우즈 시장에게 폐쇄된 건물로 와라라는 말이라도 들은 거 아닌가?
어, 어, 어떻게 알았지? 그, 그렇네요.
그럼 의심할 여지 따위는 없겠군. 바로우즈 또한 그 계획의 한 통속이었다는 거지. 너는 이용당한 거다. 바로우즈와 시비라에게 말이지.
으아, 아주 그냥 아픈 데를 쿡쿡 찌르는구만. 아, 아. 안 그래도 팔다리 일어서 충격 먹었는데 계속 애를 <laughs> 후려쳐. 나쁜 어른이다.
이 정도는, 이 정도는 후려쳐야 정신이 성장하지.
그런 거야? 오히려 정신 성장하려다 무너지겠다. 당신이 어째서 이곳에 있는 거죠? 이제 저와의 계약은 끝났을 터.
그래, 끝났지. 스테라 스테이지의 사장을 죽이라는 제일의 계약은 말이야.
제, 제 일의 계약?
너는 하나 더 원했지 않은가? 살려줘 라고.
아.
그것이 제이의 계약, 두 번째 소원이라고 판단했다. 그렇기에 너를 바다에서부터 끌어내 상처를 맞고 이곳까지 옮겼다. 그 의족도 양발 양손이 모두 없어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겠지 싶어 서비스한 거라고. 감사하도록.
아, 나름 카론이 준 거야? 어, 상냥해. 애초에 그 양발 양손 빼앗은 게 얘지만. <laughs> 애초에 얘가 뺏어놓고 얘가 준 건데. 그래도 대가로 받은 거를 어느 정도 커버해준 거니까 착하담 착한 건가? 아, 어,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다만. 자,
에, 아, 감사합니다.
진심이 좀 덜 담긴 것 같지만, 음,
<laughs> 이 얼떨떨하게 감사합니다 하고 있는데 진심이 담기고 뭐고 있을 리가 있나?
그런가?
에, 에, 전에 입고 있던 저의 옷은? 뭐, 뭔가 제 옷이 새 것인 듯 보입니다만.
아, 그것도 서비스다. 바닷물에 젖어 있었고 팔다리 부분은 당연히도 찢겨져 있었으니까.
최대한 비슷한 의상을 찾아서 갈아입혀 준 거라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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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즉, 바, 봤다는 건가요?
봤다?
아니, 옷을 갈아입혔다는 것은 그것만이 아니라 마, 만졌다는 변, 변태예요. 소녀의 순정을 어떻게 해주실 건가요? 아, 어서오세요, 디리프님.
그런 건가? 안심해라. 악마는 인간의 나체, 나체 따위 전혀 흥미가 없으니까.
네, 즉석 더빙하고 있어요. 디리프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게다가 너 같은 꼬맹이가 신경 쓸 만한 일 또한 아니지. 백 년은 빠르다 이 말이다. 좀 더 커.
으, 으, 마치 악마 같아요.
뭐, 악마니까. 내가 대악마잖냐?
응. 아, 확실히. 확실히 악마지. 응, 맞아, 맞아.
어떠냐? 슬슬 자신의 입장이 이해가 가는 것 같나? 조금 머리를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겠군. 이야기는 그 다음에 하도록 하지. 그리고 빨리 커.
왜 자꾸 나보고 자꾸 그래. 세이브 해주.
전체적으로 다 작잖아.
그거 여자한테 가장해선 안 될 말! 응.
내가 나이를 몇이나 먹은 거라 생각하는가? 너보다 수, 너보다 수천 배를 먹었어.
아, 확실히 악마니까 그렇겠다. 뭐 아무튼 다시 한번 그럼 말을.